영화 시작부터 털리고 있는 우리의 주인공 병헌씨.
어디 짱 박혀 있었냐고.
그 똥 좀 싸고 오느라고.
배우 이병헌 아닙니다.
이거 미친 새끼 아니야. 야, 슛 들어가는데 똥을 싸? 슬레이트가 슛 들어가는데 똥을 싸? 야, 야, 시원해? 어? 많이 쌌어?
쌌지. 못 먹고 못 자도 똥은 싸야지. 날짜 지난 우유 이 씨발 제작부.
제작부가 많이 잘못했네요.
어? 아 똥이 나온다는데 이 씨발. 기저귀를 채워주던지 돼지 같은 년아.
일로와 이 씨발 새끼야!
병헌씨는 이렇게 변호로 인해 연출부를 그만두게 됩니다.
개새끼 저거 씨. 알아 이 개새끼야!
그리고 다음날부터 시나리오 집필에 몰두합니다. 제목 글씨체 정하는 데만 1시간이 넘게 걸리네요. 창작이란 역시 쉽지 않습니다. 시나리오 작업에만 매달리겠다는 병헌씨의 일상은 감독 지망생이 아니라 알코올 중독자로 의심될 정도입니다.
물인 줄 알고 마셨는데 술이더라고. 입 땡김에 그냥 마셨지.
오늘도 변함없이 술을 먹고 어디론가 가는데요. 전 여친에게 가는 걸까요?
딸내미가 보고 싶어서 보러 가요.
아니, 전처에게 갑니다.
왜 이혼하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?
생활고 때문인가 보네요.
다른 것도 아니고 영화 때문에 사이가 소원해지신 것 같은데.
저 임신 중에 바람 폈어요. 딴 여자랑 잤다고. 됐어요?
가 아니라 쓰레기였네요.
애만 보고 갈게. 문 좀 열어줘. 에이 전처! 애만 보고 갈게. 아가!
난 가능성을 보는 사람이잖아요.
무턱대고 시작한 병헌씨의 장편 상업영화 감독 도전.
같이 하면은 뭐 잘 나올 것 같아.
나 24시간 일하는데? 23시간 생각하고 머릿속에서 정리한 거 1시간 동안 쓰는 거죠. 이 시나리오라는 게 타이핑이 전무가 아니잖아요.
술만 맨날 먹는 줄 알았는데 재능충이었네요.
뭐 속기사도 아니고. 오늘 계약했어.
결국 비교적 순탄하게 감독 제의를 받습니다.
고맙다. 아, 예, 아픈 데는 없지. 뭐 필요한 거 없어?
양육비 밀린 거 바로 입금해.
그래. 수고 많다. 고맙다. 아, 애 엄만데 축하한다고.
이 시나리오의 문제점을 짚고 넘어가 보자고.
구성 자체가 조금 일반적인 것과 달라서 이걸 관객들이 새롭게 받아들일지.
저 일단 소민 씨 의견까지 들어볼게요.
건 재미가 없다는 거고요. 우선 큰 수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아니라면 제작 자체도 다시 한번 고려해봐야 할 만큼 심각한 상태라고 생각이 됩니다.
멋진 피드백에 멘탈이 나간 병헌씨. 시나리오 수정 작업을 시작합니다.
됐어. 뭐 어쨌든 모니터 받으면서 좋은 내용 기대했던 것도 아니고 일단 제가 모니터링 내용 보면서 혼자 수정을 좀 할게요.
자존심이 찢겨가며 다시 수정을 합니다.
A급 배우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고. 그런 배우들 스케줄에 우리가 끌려다니는 것도 좋은 건 아니니까.
아니 근데 왜 싫대요?
아, 시나리오는 재밌게 봤다고 했어.
시나리오가 수정되어도 또 다른 변수가 생긴 병헌씨.
다만 그 찾던 장르도 아니고.
신인 감독이랑 안 한대요.
아, 예. 글쎄, 투자사는 분명한 데이터를 기준으로 꼼꼼히 심사하는 엘리트 집단이야. 냉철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하시는 분들을 이 주관적인 입장의 창작자가 그르다고 판단을 한다는 건 난 그건 모순이라고 생각해.
결국 자포자기해버린 병헌씨.
그래서 그분들의 판단을 믿고 그분들을 존경해.
투자 확정이라는 가장 중요하고도 큰 관문을 넘지 못한 병헌씨는 문턱에서 좌절의 아픔을 겪습니다.
울었어.
비록 현실이 힘들더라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병헌씨는 그 꿈을 향해 한 발씩 나아가고 언젠가는 그 꿈을 이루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. 스물 극한 직업으로 이미 엄청난 성공을 한 이병헌 감독이 신인 시절 직접 각본 연출을 맡은 이 영화는 이병헌 감독의 자전적인 내용입니다. 자신을 영화 전면에 앞세우며 유머와 해학으로 영화감독 준비생들의 적나라한 현실을 페이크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멋지게 승화시킵니다. 녹록치 않은 병헌씨의 감독 데뷔 과정은
내가 영화 잘 찍고 돈 많이 벌어서 엄마 내 여기다 새 집 지어준다. 어?
감독 준비생은 물론 현재 성공한 감독들도 공감할 법한 이야기입니다.
니나 잘 살아.
왜 이러세요? 아, 왜 이러셔? 아, 돈 많아요, 저. 아, 돈 있어요.
더 주는 거 아니야 이 잡놈 새끼야. 애기 옷이라도 한 벌 사입혀.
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힘내세요 병헌씨는 어떠한 좌절 속에서도 감독을 꿈꾸며 포기하지 않는 수많은 병헌씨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. 청춘들의 벅찬 현실과 고군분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을 보여주는 것 같은 영화. 이런 유머, 이런 영화는 분명 청춘을 말하기에 나쁘지 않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
레디, 롤, 액션!
이상으로 완편 영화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